구더기가 한 세 배 정도 더 조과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뭐 생미끼는 못 당하죠 뭐. 인제대교인데 인제대교 상류 지금 수량이 많이 줄었어요 여러분. 이제 낚시도 끝물입니다. 빙어 낚시가 끝물이라서 지금 여기 몇 분 하시는데 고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유속이 있어가지고 안 나올 것 같은데. 끌고 가야지.
아, 그 밑에까지 못 내려가잖아.
들고 가야지 뭐. 들고 못 가.
아, 그냥 그냥 메고 움직이려고.
이렇게 두껍게 얼었어. 나와? 안녕하세요, 관보입니다. 오늘 빙어낚시 나왔습니다. 빙어 낚시 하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요, 요 놈을 준비했어요. 요 놈. 어, 빙어 가짜미끼입니다. 이 가짜미끼인데 과연 이 가짜미끼가 조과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테스트 해 보려고 왔어요. 요거. 그래서 제가 로드를 두 개를 장착을 할 건데, 하나는 생미끼 구더기, 하나는 요거 가짜 미끼를 써가지고 어, 어느 게 조과가 더 좋은지를 한번 실험해 보려고 왔습니다. 물론 뭐 생미끼가 좋겠죠. 뭐 생미끼가 아무래도 조과가 월등히 좋겠는데, 그래도 이제 요거를 한번 테스트 해 보기 위해서 나왔어요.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안에 뜯으면은 그러니까 내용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엄청 작아요. 구더기보다도 작은 것 같아요. 요, 요 미끼가 요렇게 생겼는데, 요렇게 보시면은 여기를 짜면은 이렇게 하나씩 나와요. 이렇게 끝에서 여기가. 그래서 이 짜면서 요 끝에다가 바늘을 끼워 주는 겁니다. 지금 크기가 요만해요. 이거 지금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. 지금 요만해.
이거를 이용해서 뭐 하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할까? 여기다 끼나? 가짜미끼. 아유, 이거 보이실라나 모르겠네. 이렇게 억지로 억지로 끼웠어요. 너무 작아가지고 힘들어요, 이거 미끼 끼기가. 아무튼 일단 얘부터 넣어볼게요. 여섯 개, 여섯 개 다 끼웠어. 여러분, 구더기, 구더기입니다. 이거 진짜 미끼, 생미끼. 생미끼는 제가 찌로 가지고 갈게요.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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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비로. 물칸을 만들어주자. 물칸. 물칸은 조그맣게. 여기도 물칸. 지금 오 분 전 세 시입니다. 오 분 전 세 시. 입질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. 구멍을 잘못 판 것 같아. 여러분, 이제 낚시한 지, 낚시한 지 한 오십 분 지났는데 이제 한 마리 이제 잡았어요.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어, 언제 따먹었어? 이야, 미끼를 따먹었어. 오케이, 이제 입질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야, 이제 한 시간 됐는데 지금 이제 입질 들어와요. 오, 큼직한 거 한 마리. 구더기로 한 마리 또 붙들었어요. 일 대일. 일 대일이에요. 음, 일 대일.
똑같이, 똑같이 한번 흔들어줘. 같이 흔들을 때 한번 흔들어주고, 생미끼도 한번 흔들어주고. 여기는 거의 사람들이 안 오는 포인트입니다. 여기는 거의 생자리나 마찬가지인데, 어, 한 마리. 오호. 야, 이 가짜 미끼가 더 잘 되는 것 같아. 아, 몰개. 몰개. 가짜 미끼도 몰개가 나와요, 여러분. 가짜 미끼도 몰개가 먹어요. 가짜 미끼로. 히트. 와, 빙어. 가짜 미끼로 빙어 또 한 마리. 야, 야, 가짜 미끼가 더 잘 돼. 어? 어? 아, 냄새 나나 이거? 냄새? 요, 여러분, 가짜 미끼로 또 한 마리. 야, 이거 구더기 쓰지 말아야 되겠는데? 또야 또. 야, 와, 와, 고등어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. 가짜 미끼. 가짜 미끼. 와, 드디어, 드디어 구더기에 한 마리. 구더기로 두 마리째. 뭐야? 없어? 어, 있다. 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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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여러분, 구더기로 한 마리, 두 마리째예요, 구더기. 아유, 한 시간 동안 계속 빵치다가 이제 해가 산에 가려가지고 어두워지니까 지금 입질이 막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
싸 구더기로 한 마리. 자, 어, 구더기가 막판에. 자, 구더기로 한 마리. 구더기가 분발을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구더기가 분발을 하고 있어. 가짜미끼 왜 이래? 가짜미끼. 아, 오, 가짜미끼. 여러분, 가짜미끼가 두 마리. 가짜미끼가 두 마리인데 한 마리 몰개. 이 가짜미끼의 단점이 있어요, 이게. 노안인 분들은 힘들다는 거. 아, 구더기로 한 마리. 구더기로 한 마리, 여러분. 처음에 왔을 때는 진짜 한 시간 동안 입질도 못 받았다가 지금 한, 한 시간 지난 다음에 지금 한 네 시부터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야, 구더기가 뒷심을 발휘하네. 역시 생미끼. 구더기가 뒷심을 발휘합니다. 어, 빠졌어. 아, 한 마리. 구더기가 한 마리 나왔어요. 어, 구더기가 또 한 건 했어요. 야, 구더기! 아니, 가짜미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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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몰개! 구더기 두 마리. 와, 처음으로 쌍거리 했습니다, 여러분. 쌍거리. 구더기가 두 마리 했어요. 피딩 타임인 것 같아요. 한 마리. 구더기가 한 마리 했어요. 오늘 제가 요즘 코로나가 진짜 엄청 나오고 그래가지고 한, 한가한 곳으로 왔는데 집어가 좀 많이 안 된 곳입니다, 여기는. 그래서 마리수는 조금 불편한데 그래도 이렇게 집어가 안 된 곳에서 이 생미끼하고 가짜미끼 이 비교 테스트 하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비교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조그만 놈 한 마리. 뭐야? 와, 교통사고? 구멍, 얼음구멍 한번 바꿔볼게요. 서로. 이 얼음구멍에 따라서 또 조과 차이가 있을까봐 얼음구멍도 한번 바꿔볼게요. 오, 역시 구더기 얼음구멍 바꿔도 구더기가 입질이 더 좋아요. 으, 얼음구멍 바꾼 거, 자리를 바꾸고 <clears throat> 미끼를 새로 끼웠는데도 확실히 생미끼가 더 좋다. 확실히 구더기가 빨라요. 이제 입질이 뜸해졌습니다, 여러분. 가야 될 것 같아요. 히트. 야, 오랜만이다. 가짜미끼. 아, 입질이 약았어. 어유, 가짜미끼 여러분. 애빙, 애기빙어. 여러분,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요 이 찌낚시는 구더기 생미끼로 하고, 요거 끝보기 낚시는 요거 가짜미끼로 낚시를 했는데, 요게 구더기로 잡은 조과이고 요게 가짜미끼로 잡은 조과입니다. 요놈이. 그래서 생미끼가 조과 차이가 월등해요. 음, 이 가짜미끼는 조금 어, 집어가 잘 돼 가지고 진짜 빈 바늘도 물고 나올 정도의 그 활성도일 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그렇다고 가짜미끼가 아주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. 한 생미끼의 삼분의 일 정도의 조과, 그러니까 구더기가 한 세 배 정도 더 조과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뭐 생미끼는 못 당하죠 뭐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지금 두 시간 낚시했는데 지금 한 시간, 거의 한 시간 조과예요 이게. 한 시간 동안은 꽝 쳤어요. 집어가 안 돼서 그런지 아니면 피딩이 아니라서 그런지 한 시간 동안 폭발적으로 이렇게 입질이 들어오더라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관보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몇 마리 잡았어?
응?
몇 마리 잡았어? 뭐야, 몰개는 또 뭐야?
물개도 막.